두 직선 L과 M을 일반형으로 줬네. 그치? 자, 그럴 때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고르세요라는 문제지. 자, 그러면 여기 부분 보니까 A, X가 있고 Y가 있고 상수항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X가 있고 Y가 Y를 조금 정리해 봅시다. 이런 식으로. 자, A 더하기 2Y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여기는 상수항이고 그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수항이 이렇게 있네. 자, 그럴 때 1번 문제부터 볼까? 기역부터 봅시다. A가 0이면 A다 0을 넣어야겠지. 0을 넣고 0을 넣으면 어떤 식이 나와? 마이너스 y 더하기 2는 0이 돼. 그럼 y는 얼마가 되겠어? Y는 2지. Y는 2라는 거 그래프 대충 그려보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2. 이렇게. 얘는 기울기가 0인 그래프야. 그 다음에 이 a는 0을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 자, 얘는 4x 그 다음에 없어지고 더하기 2y 그 다음에 여기 없어지니까 더하기 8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기울기가 2y는 4x를 뒤로 넘기니까 마이너스 4x가 되잖아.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라고. 얘랑 얘랑 수직이라고 했지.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그치? 그래서 일단 기역은 틀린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니은 봅시다. 직선 M, 이 M은 A에 관계없이 항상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지나느냐? 자, 어떻게 알 수 있어? 요 식을 A로 묶어보면 알지. 자, 그럼 A로 묶어봅시다. 자, 그럼 A로 묶으면 여기가 얼마가 되고 이거는 Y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되겠어? 플러스 2가 되지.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이 자, 가로를 쓰니까 저기는 4x 그 다음에 여기 2y 그 다음에 8은 0 이렇게 되겠네. 자, A에 관계없이 이 부분이 0이고 이 부분이 0이면 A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을 구할 수 있는데 y는 얼마가 되겠어? Y는 마이너스 2. 아, y는 마이너스 2 같네. Y는 마이너스 1 여기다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4가 되고 더한 값이 4가 되는데 넘기니까 마이너스 4가 되지. 그래서 4x가 마이너스 4니까 x는 마이너스 1. 이것도 맞네. 그래서 니은번은 맞는 내용이야. 자, 그 다음에 일반형에서 두 직선이 평행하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더라? 이거는 계수끼리 비교하면 되지. 자, 그러면 계수가 여기는 4고 여기는 a니까 여기는 4고 여기는 a니까 자, 뭐라고 쓰면 되겠어? 그렇지. 4분의 a는 여기는 계수가 a 더하기 2지. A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끝에 부분은 어떻게 돼야지? 여기는 2a 더하기 8인데 여기는 a 더하기 2인데 그게 서로 끝에는 달라야만 평행이라고. 여기가 같으면 일치였지. 자, 그래서 요것만 간단하게 풀면 되겠네. 자, 이거 풀어봅시다. 이거는 자, a 더하기 2는 이렇게 곱하니까 마이너스 4고요. 여기 2a지. a제곱. 자, 다시 쓸까? 자, 얘를 곱하니까 a제곱 더하기 2a는 얘랑 얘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4가 되고, 얘를 넘기면 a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4는 0이지. 자, 이 부분 인수분해가 안 된다고. 그래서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판별식을 빨리 계산해 보니까 뭘 갖지? 아, 판별식 d가 0보다 작으니까 허근을 갖게 되지. 그렇다는 얘기는 이걸 만족하는 실수 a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실수 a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 말은 맞는 말이 되겠지. 그래서 디귿도 참이 되겠네. 정답은 4번이 되겠어요.